안녕하세요. 조세통람사 연말정산 세무상담위원 한성욱입니다. 의료비 세액공제는 그 세 가지로 구분되어집니다. 일단 의료비 기본공제가 있고 의료비 추가공제, 그리고 난임수술비, 이 세 가지로 분류되는데, 일단 의료비 기본공제는 이 본인이나 65세 이상인 자, 장애인이나 건강보험 산정특례자를 위해 지급한 의료비는 일단 전액 다 공제되는 것으로 가정합니다. 그러면 나 자신을 위해서 의료비를 1,000만 썼다 라고 하면 일단 여기 1,000만 원을 기재하는 것이죠. 그리고 의료비 추가공제는 뭐냐면 이들 말고 나머지 가족을 위하여 지급한 의료비죠. 근데 연령을 묻지 않는데요. 그러면 55세 이상인 어머니가 나의 기본공제가 되지 않지만 어머니를 지출한 의료비는 당연히 공제가 되는 얘기고, 연금소득이 100만 원을 조금 초과하는 아버지가 있다고 하면 소득요건 또한 묻지 않기 때문에 아버지를 위해 지출한 의료비도 공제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런 추가 공제가 있다고 하면 일단 해당 추가 의료비는 총급여액의 3%를 초과하는 것들을 계산해야 되겠어요. 예를 들면 추가 의료비가 500이다 라고 하면 500 마이너스 총급여액, 나의 총급여액 1억이라고 하면 1억의 3%, 300만 원이죠. 추가료 500만 원이라면 그 총급여 3%, 300을 차감하면 200만 원은 700만 원 안짝이기 때문에 200만 원을 공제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럼 아까 1000만 원, 지금 200만 원, 1200만 원에 15%를 공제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한 얘기가 있어요. 의료비 추가 공제 금액이 마이너스인 경우에도 의료비 기본 공제 금액과 그대로 합산하며 합산 금액이 또 마이너스 한다 하더라도 난임수술비에서 합산해야 된다. 이 뜻은 뭐냐면 그 추가 의료비가 예를 들면 100만 원밖에 없는 거예요. 100만 원. 그럼 100만 원이라고 하면 일단 100만 원 빼기 총구의 3%, 300을 빼면 마이너스 200. 이거를 빵 오지 않고 그대로 합산한다 라고 하면 1000만 원 빼기 200만 원, 800만 원에 15% 공제받는 얘기죠. 그렇다고 하면 가만히 보면 의료비는 어쨌든 간에 나의 총급여에서 3%를 초과하는 금액이 있어야 단 1원이라도 그 의료비 세액 공제받을 수 있겠죠. 예를 들면 다른 의료비는 다 없다고 하고 나 자신을 위해서 300만 원 지급했다 라고 하면 300만 원 일단 적어놓고 해당 추가 의료비가 없다고 하면 빵원 마이너스 300만 원, 그럼 마이너스 300만 원, 300 빼기 마이너스 300, 빵원, 빵원에 15% 빵원. 결론은 의료비는 총급여액의 3% 초과하는 금액만 의료비 세액공제가 가능하다는 그 해석이 나오는 거죠.
맞벌이 부부가 의료비 세액공제를 적용함에 있어 일단 남편의 총급여액이 6천만 원이고 아내의 총급여액이 4천만 원이며 일단 남편의 의료비가 80만 원 지출했고 아내의 의료비가 70만 원인 경우를 가정해보면 일단 남편의 의료비는 그 의료비 세액공제 공제 문턱인 총급여액의 3%인 180만 원에 미달하기 때문에 의료비 공제받을 수 있는 금액은 없는 것이며, 아내의 경우도 지출한 의료비가 총급액의 3% 120만 원에 미달하기 때문에 아내도 공제받을 수 있는 금액이 없습니다. 결국 남편과 아내 둘 다 의료비 공제를 신청할 수 없습니다. 그 맞벌이 부부의 각자 의료비가 공제 문턱인 총급여액의 3%를 넘지 않는다면 의료비 세액공제를 전혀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만약 이런 경우 남편과 아내의 각각의 의료비를 합쳐가지고 어느 한쪽에 몰아주기가 가능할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즉 남편은 합친 금액이 150만 원이기 때문에 일단 공제 문턱인 총급여액의 3%인 180만 원에 미달하기 때문에 남편이 공제할 수 없죠. 하지만 아내의 경우는 그 합쳐버리면 150만 원, 즉 아내의 경우는 공제 문턱인 120만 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초과한 금액의 15% 의료비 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 남편이 아내에게 의료비 지출내역을 몰아주기를 통해 아내가 의료비 공제로 신청할 수 있는지를 검토해 볼 것입니다. 이에 국세청은 맞벌이 부부의 경우 서로의 배우자를 위해 지출한 의료비는 의료비 공제를 적용할 수 있는 것이나 의료비 공제는 실제로 지출한 자가 공제를 받아야 되는 것으로서 남편이 지출한 의료비에 대하여 아내에게 의료비를 몰아주기를 통해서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세청 입장에서는 맞벌이 부부의 의료비의 경우 배우자를 위하여 근로자 본인이 직접 지출했는지 아니면 몰아주기를 통해 어느 한쪽으로 세액공제를 적용했는지를 확인하기에는 현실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실무에서는 맞벌이 부부의 경우 남편이나 아내 어느 한쪽에 몰아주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내는 의료비 공제를 신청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맞벌이 부부의 경우 의료비 지출 내역 몰아주기를 통해 남편의 의료비를 아내의 의료비로 신청이 가능하면 남편의 의료비 중 현금 지출이 아닌 남편의 신용카드로 지출한 남편의 의료비도 아내가 의료비 공제를 신청하면 문제가 있을까라고 궁금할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 시 소득세액공제되는 금액은 원칙적으로 근로자가 직접 지출한 것에 대해서 소득세액공제를 적용하는 원칙이므로 근로자 본인이나 기본공제대상자, 부양가족 명의가 아닌 타인 명의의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경우라고 하면 타인이 신용카드 사용금액 소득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는 문제가 있으므로 의료비 지출은 근로자 본인이 직접 본인의 결제수단을 이용하여 지출한 의료비 경우 세액공제를 허용하는 것이 원칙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료비 지출 결제 수단에서는 세법에서는 정확히 근로자 본인 명의로만 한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즉 지출 결제 수단 명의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누가 부담하는지 의료비인지가 중요하지 지출 결제 수단 명의가 중요하지 않기 때문이죠. 결국 맞벌이 부양 후 의료비 지출 내역 몰아주기를 통해 남편의 신용카드로 지출한 남편의 의료비도 남편의 신용카드로 일단 의료비를 선지급하고 추후 아내가 남편의 신용카드 결제에 의료비를 부담한 것이 금융자료 등에서 입증할 수 있다고 하면 의료비 공제가 가능할 것입니다. 의료비는 연령이죠. 나이 및 소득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나이 및 소득의 제한이 없다는 뜻은 자녀의 나이가 20세를 초과하여 연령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거나 부모님이 약간의 소득으로 인하여 소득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 아쉽게도 나의 기부공제를 받을 수 없는 경우, 실질적으로 근로자가 생계를 같이 하면서 그 가족을 부양하고 있다고 하면 근로자 본인이 부모님이나 자녀를 위해 지출한 의료비에 대해서 공제를 적용한다는 뜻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맞벌이뿐만 아니라 소득 있는 아버지가 근로소득 있는 딸 등 가족에게 의료비 몰아주기가 가능한 것으로 보고 이를 실무에서는 적용하고 있습니다.